이번에는 FASTQ 포맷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FASTQ 포맷은 FASTA 포맷에 있는 서열 데이터에 추가로 데이터의 quality 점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해당 포맷의 데이터들을 저희가 직접 보겠습니다. cd FASTQ로 해당 데이터가 있는 경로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루미나 장비를 사용해서 만든 FASTQ 데이터를 저희가 more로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하나의 read, DNA read별로 4줄이 표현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줄은 DNA read의 식별자가 되겠고, 두 번째 줄은 DNA read의 서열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줄에는 플러스가 오는데 이 플러스가 의미하는 것은 네 번째 줄에 quality 점수가 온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네 번째 줄에서 보이는 quality 점수는 기호로 이제 나타내져 있는데 이 H라는 기호는 그 숫자로 변환을 할 수 있습니다. quality 점수로. 다시 말해서 quality 점수로 변환이 됩니다. 변환을 하는데 사용할 수 있는 자료가 교재 186페이지의 그림 1에 있는데요. 우선 이 FASTQ를 만드는데 사용된 장비가 일루미나였으니까 일루미나 장비 기준의 변환 시스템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이 그림 1에 보시면 파랑색으로 되어 있는 숫자가 보일 것입니다. 그림의 중간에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이제 H라는 기호가 quality 점수로 부여되어 있으면 이 알파벳, 까만색 알파벳으로 되어 있는 줄을 먼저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이제 H라는 기호가 있을 텐데 그 H라는 기호를 시작으로 해서 이제 파란색 숫자가 있는 줄로 이제 내려오시면 8이라는 숫자로 H가 매칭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와 같이 H라는 점수가, quality 점수가 있다라고 되어 있으면 해당 염기는 quality 점수가 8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해당 포맷에서 저희가 빠져나오기 위해서 Q를 먼저 눌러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FASTQ 포맷의 변환 실습을 수행해 보겠습니다. FASTQ 포맷에 있는 정보 중에 질값을 제거하고 서열 정보만 남기기 위한 변환 코드가 있습니다. 이 코드를 사용해야 하는 경우에는 필요한 프로그램이 FASTA 포맷만을 사용할 수 있을 때 이제 유용합니다.
저희는 fastq underbar to underbar fasta라는 코드로 해당 변환을 수행합니다. 그리고 이 코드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이제 추가적인 조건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번 실습에서는 33 이상의 quality 점수를 가지는 염기만 뽑아와서 FASTA로 변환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q 그리고 33이라고 입력을 하고요. 저희가 FASTA로 변환할 input 폴더, input 파일을 지정을 합니다. 이것은 -i 뒤에 지정을 하는데 저희가 변환할 FASTQ 파일 이름인 illumina.fastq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웃풋 파일 명을 지정을 합니다. 그것은 -o라는 코드 뒤에 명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illumina fasta라고 아웃풋 파일을 지정하겠습니다. 엔터를 누르시면 수행이 완료가 되는데 결과를 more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확인해 보니까 FASTQ 파일을 통해서 저희가 봤던 각 DNA reads별 정보가 4줄에서 2줄로 잘 변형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quality에 대한 정보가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FASTA 파일로 잘 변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 줄에 한 DNA reads별로 한 줄은 식별자 ID 그리고 한 줄은 이제 서열 데이터로 표현이 된 것을 또 보실 수 있습니다. Q를 입력하셔서 해당 more 명령으로부터 나오겠습니다. 다음으로는 FASTQ의 preprocessing 실습을 수행하겠습니다. 저희가 바로 FASTQ 데이터를 실험 장비에서 뽑아서 사용을 할 수도 있지만 read가 너무 긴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할 경우에 데이터의 quality가 낮은 염기들이 포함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데이터 quality가 낮은 그 염기들을 제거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 작업을 저희는 trimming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각 reads별로 같은 길이의 reads가 되도록 이제 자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reads의 뒤에서부터 특정 수의 염기만큼 자를 수도 있고 앞에서부터 자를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이번에 뒤에서부터 50 염기를 잘라내는 실습을 수행하고자 합니다. 실습을 수행하기 위한 코드는 fastx_trimmer로 시작하고요. Quality 점수를 제한하는 코드인 -q33을 저희는 사용합니다. 이 의미는 33 이상의 quality 점수를 갖는 염기만 뽑겠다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l 50이라고 이어서 작성을 하는데 이 코드의 의미는 read의 뒤에서부터 50개의 염기를 잘라내겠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input 파일명을 -i 뒤에 지정하면 됩니다. 저희는 FASTQ 파일, illumina.fastq 파일 input으로 할 거고 마지막으로 output 파일명을 -o라는 코드 뒤에 명시해 줍니다. 그래서 저희는 trimmed.fastq를 output 파일로 하겠습니다. 엔터를 입력하시면 trimming이 완료가 됩니다. 아웃풋 파일을 more로 살펴보면 처음에 저희가 봤던 illumina.fastq 파일에 있던 DNA reads의 길이에 비해서 좀 짧아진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Q로 해당 more 코드로부터 나오겠습니다. 만약에 앞에서부터 특정 염기 수만큼 잘라내고 싶으시다면 -f 그리고 잘라내고자 하는 염기의 수를 입력하시면 되십니다. 저희가 이제 이어지는 다른 DNA 서열 파일 포맷들을 보기 위해서 상위 디렉토리로 이동을 하겠습니다.